소원면 주민들의 소통과 화합을 위한 제팔 회 소원면민 화합체육대회가 십칠 일 만리포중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태안군체육회와 소원면체육회가 주최 주관한 이번 대회는 마을 간 우의를 다지고 면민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개회식에서는 김광식 님과 문수철 님이 체육발전 유공을 인정받아 태안 군수 표창을 수여받았으며 소원면체육회가 만리포중학교 후배들을 위한 장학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기고 지고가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 이십삼 개 리의 팔십칠 개 반의 오천백여 분이 모이셔가지고 하나가 되는 대동의 장을 마련하는 것이 또 그렇게 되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좋은 마음으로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올해도 태안군 곳곳에서는 마을 주민들의 화합을 위한 읍면별 체육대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체육 경기와 함께 축하 공연과 행운권 추첨도 펼쳐져 바쁜 일상 속 친목과 결속을 다지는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